일본의 유명한 소설가 무라카미 하루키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하루의 소설을 그렇게 오랫동안 쓰지 않는다. 나의 루틴 첫 번째, 아침에 일어나 네 시부터 열한 시까지 다섯에서 여섯 시간 동안 글쓰기를 한다. 그리고 그 뒤 두 시간 정도 운동을 하고 일곱에서 여덟 시간을 독서 및 음악 감상을 한 뒤 일곱 시간 수면. 나의 삶은 그렇게 반복이다. 중요한 것은 규칙적인 생활 습관이란 것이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 아니, 씨발, 렌트게임님, 뭐 세 시간, 세 시에 방송 키는 사람이 할 말이 아닌 거지 않아요? 쉿, 시끄러. 코네크주앙. 우르사이요. 코네크주앙. 여러분들에게 저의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릴파님 병원하셨다고요? 이런 이런 공명 돼버린 건가?
Oh no.
공명이 되어버린 거구만. 이런 이런. 형 미안. 음? 거기 코네코짱? 어째서 사과를 하는 거지? 너희들 설마 릴파님이 방송을 키셔가지고 릴파님 방송을 보러 떠난다는 이야기를 굳이 채팅창에서 쓰면서까지 나를 그렇게 말하는 거니? 하지만 괜찮아. 나도 오늘은 편하게 방송을 킨 것이니까.
형 미안.
도네이션 고마워요. 가끔씩 그런 생각이 들어요. 씨발 뭐더라? 그 하루 하루 그 뭐냐 하루 방송 그 잠깐만 잠 뭐라 내가 뭘 그래 잠깐만 잠시만요. 음 까먹었습니다. 막 새벽 샤워를 때리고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서니까 약간 부끄럽네요. <laughs> 나 말끔히 씻었어. 양치도 하고 가글도 했다고. 그리고 이것은 뢴트게늄 방송. 대견하다. 대단해. 고마워. 난 치실까지 했어. 축하해.
구독자가 나타났다!
삼 개월째 구독 감사합니다. 따뜻해. 그리고 차가워. 이 양가의 감정이 공존하는 느낌 과연 무엇일까? 바로 에어컨을 틀고 난로를 튼 뢴트게늄의 방음부스 안.
새벽에 일하는 남자 섹시하네요.
일 안 하는데요? 아, 이게 일인가? 하하하 하하헤헤히 호호.
자다 깼는데 렌뚜렌뚜 안 자고 있네.
맞아. 너 때문에 깼어. 네가 나를 깨웠잖아. 아기 고양이. 그러게 왜 그랬던 거야? 네가 악몽을 꾸고 있으니까. 악몽을 꿨기 때문에 나에게 온 거잖아. 걱정하지 말고 다시 눕도록 해.
미안, 다시 잘게.
내가 옆에 있으니까 이제 악몽은 꾸지 않아도 될 거야. 여기 뭐 하는 곳인가요? 我が配信にようこそ。俺は뢴트게늄。ご主人様、あなただけのサーバントです。 꿈을 꿨어. 한적한 공간, 넓은 평원, 그리고 그, 그 뭐냐, 그 연, 연막, 연막 기둥? 연막 구멍? 그 뭐라 그러지? 그, 그, <clears throat> 그, 그 굴뚝, 굴뚝, 아, 그, 그 산타 할아버지 구멍이 들어갈 수 있는 굴뚝 구멍이 있는 빨간색 지붕의 집.
굴뚝?
그 안엔 벽난로가 있었지만 사실 한국적인 특성에 맞게 보일러를 틀고 있었던 온돌방. 뜨끈뜨끈하게 몸을 지지고 있는데 갑자기 누군가 나한테 이렇게 말했지. 저기 그 나도 추운데 자리를 비켜주면 안 될까? 그래서 나는 이렇게 말했어. 오야? しょうがないな。こっちおいで. 내가 너를 위해서 다리를 굽어줄게. 슥 내 다리가 접히고 그 사람은 따뜻하게 몸을 지폈지. 그렇게 따뜻하게 몸을 지피고 있던 그녀와 이미 따뜻해져 버린 내가 눈을 마주쳤어. 내가 이렇게 말했지. 아랫목은 아타타카이 데스까? 오조상. 그녀는 이렇게 말했어. 야, 사무이와? 오야? 난데 사무인 데스까? 따떼, 너의 옆이 아니니깐. <laughs> やれやれ、しょうがねえな。こっちおいで、私だけのお嬢さん。 그렇게 알고 있었던 거지. 사실 따뜻하다고 생각했던 나의 몸은 옆구리가 시큰거리고 있었다고. 시큰? 시큰. 시큰. 하지만 그녀가 내 옆자리에 옴으로써 나의 시리던 옆구리는 뜨끈뜨끈해지게 되었어. 아따타카이. 따뜻해. 이 온기, 이 감정, 이 심장, 이 옆구리, 이 발바닥, 이 종아리, 이 정강이, 이 허벅지, 이 뒷사태, 이 뒷엉덩이, 이 뒷오른쪽 엉덩이, 이 사타구니, 이 아랫배, 이 코어 근육, 이 윗배, 이 폐, 이 피부, 이 진피, 이 속피, 이 대퇴사두근, 이 승모근, 이 이두근.
정답 한우.
고기 먹고 싶다. 나의 모든 단백질들이 따뜻하게 익고 있다는 것을, 따뜻하게 수비리가 되어 있다는 거, 따뜻하게 수비리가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깨달을 때쯤 난 이렇게 말했지. 제 몸이 따뜻하다 못해 익고 있지만 이 몸의 온기조차 당신에게 닿을 수 있다면 내 몸이 익어도 좋아요. 내 몸이 당신을 더 채워줄 수만 있다면 난 내가 익어도 괜찮아요. 사실 알고 있던 거야. 무엇을? 어떤 거를. 내가 배가 고프단 걸. 그리고 꿈에서 깼지. 어? 머서맞기만 다 렘바. <laughs> 자꾸 이세돌 방송을 중계하고 그렇게 좋아하면서 자꾸 중계하는 이유가 뭐야? 나 열받으라고? 아니, 나는 우리 릴파님의 소식을 알 수 있어서 좋은걸? 릴파님이 머스마김을 한다 그랬지? 그럼 나는 가시나김을 하지 뭐. 자, 미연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기억을 되찾았구나.
그런 게 있나? 유리색이란 게 뭐죠? 어우. <laughs> 미친. <laughs> 미친놈이신가요? 혹시 저를 죽이시려고 오신 첩자? or something 그런 거 아닐까? 뭔데요? 쉿, 모르는 게 더 좋을 때도 있어. 코네코짱.
가시나 게임이라고 할 만한 것도 뭐가 있을까? 릴파님께서 머스마 게임을 하신다 그랬으니까 그럼 난 가시나, 가시나 게임으로 조금 어 조금 중화시켜야겠어. 중성을 좀 맞춰야 된다 그래야 되나? 중심, 음, 중심을 좀 맞춰야겠어. 앙스타. 앙스타 물론 재밌는 게임이지만 리듬 게임이기 때문에 여성향 미연시라. 흠, 마르쿠나이. 비엘을 가죠. 음... 사람들이 오해할 수도 있기 때문에 비엘은 좀 빡세지 않을까요? 남성향 미연시, 여성향, 여성향 미연시, 가시나 게임을 좀 하고 싶은데 프린세스 메이커는 좀 머스마에 가깝죠. 태그를 좀 보도록 할까? 음, 연애 시뮬레이션. 어째서 연애 시뮬레이션들은 남성이 너무 많구만. <clears throat> 아니 페르소나가 왜 시뮬레이션 측에 속하냐? 이게 얼마나 갓게임인데. 인기 신제품, 최고 인기 제품, 심즈, 페르소나 파이브 더 로열. 아니 이번엔 좀 가시나 게임이라는 거에 조금 맞춰져 있어가지고 가시나 게임을 좀 찾아서 좀 해보고 싶어. 흠... 왜 이렇게 다들 못 보지만 선정적인 게 자꾸 이렇게 연애 시뮬레이션이 이렇게 많아. 대바대. 너무 무서워. 노래하는 왕자님, 블랙 서바이벌, 롱 윈터. 음... 원신 가스나 게임이 아니지 않나? 뱅드림은 그만해. 슬프잖아. 뱅드림 얘기는 하지 말자. 슬프잖아. 마비노기. 어? 괜찮은데? 마비노기, 파판, 테런, 라테일. 근데 온라인 게임은 조금 그래. 파판 재밌어요. 세일도 해요. 아, 근데 이미 와우를 또 하고 있어가지고 알피지를 또 집기가.
멘짱, 잠깐만 방울 떼고 아무 게임이나 하자.
<laughs> 이게 탈부착이 아니란다 친구. 쓰르라미 울적에. 어? 좋은데? 나 근데 그거 뭔지 몰라. 아예 본 적이 없어. 노래 좋지 않나? 응? 뭐야 이거? 나 쓰라고 치니까 갑자기 함부로 소설을 쓰지 맙시다 하면서 무슨 비엘 소설 속 세계로 떨어진 남자 주인공 나오는데? 모임. 크흠. 이것도 운명인데 이거나 좀 한번 해볼까? <laughs> 근데 장르가 어드벤처인 게 개킹받긴 하네. 근데 리얼 가시나 게임이 나오네. 근데 복합적임. 심지어 평가도 안 좋음. 뭐 이럼. 에반데. 성우분들도 다 붙어있으시네. 솔직히 많이 별로래. 음... 음... 일단 보류. 이터널 리턴, 싼나비, 성격 진단 게임. 음? 어? 재밌겠는데? 이걸 한번 해보죠. 나의 성격을 알 수 있는 성격 진단 감에. 뭐야 씨발. 아니 갑자기 이거 뭐 전투도 있고 뭐 음... 애매한 똥게임. <laughs> 음...